그리핀도르! <laughs> 이거 나는 디즈니랜드에서 사온 진품이라고요. 안녕. 오늘 새봄추의 방송을 찾아줘서 고맙단다. 오늘 너희들의 반을 배정해볼까 해. 궁금한 친구들은 나에게 한번 물어봐봐. 음, 엣지겜 착하고 다정하고 훈수도 없고 후플푸! 마음에 안 드나? 아, 아린시에 음, 좀 어렵구만. 운이 별로 없고 좀 착하기도 착하고 음, 후플푸! <laughs> 마지막으로 친구 한 명을 더 해주려고 하는데 헤스티아 여왕 십덕에 어려워. 너무 어려워. 후플푸! <laughs> 사기라뇨. 후플푸프 무시하시나요? 다음 사람 아즈카바는 뭐야? 안돼. 안녕하세요. 귀여운 떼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리포터 관련으로 준비했어요. 옛날에는 지팡이도 있었는데 지팡이를 부러뜨려 먹어서 하나 더 주문했는데 도저히 어디 있는지 못 찾겠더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모자와 오늘은 함께 할 테니까요. 안녕. 난 모자야. 너네는 하라고. 아님 말고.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모자가 한 말이에요. 모자를 욕해주세요. 뭐 임마. 레번클로에 가고 싶어요? 왜? 레번클로 애들 똑똑한 애들 아닌가? 거기 가면 공부만 할 텐데 그게 좋아? 저는 보이시죠? 누가 뭐래도 떼봄이는 그리핀도르야. 그리핀도르! 해리포터 기숙사, 나한테 맞는 기숙사 찾기 막 이런 거 좀 하려고 하는데 그거 여기 가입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가입만 할게요. 근데 가입을 해서 해야 돼? 무슨 테스트를 하는데 가입까지 하고 해야 돼? 특이하네. 아, 됐다 됐다. 근데 영어 한국어로 하는 거 없나요? 아, 구글 번 잘 해보시라고? 저기요. <laughs> 그럴 거면 왜 추천한 거야? 잘해보시오. 이런 뜻이에요? 그게 뭐람? 뭐 임마. 잠깐만, 뭐 이거를 한국어로 번역해서 해볼까? 어, 달 또는 별 계속하려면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저는 달보다는 별인 것 같은데요? 저는 별. 그 다음에 호그와트에 참석했다면 어떤 반려동물을 데리고 갈까요? 고양이?
두꺼비, 올빼미. 고양이를 좋아하지만 올빼미를 데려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양이는 그런데 데려가는 거 싫어해. 그래서 저는 올빼미를 데려갈게요. 어, 호그와트에 참석했다면은 어, 이야, 이야 이거 되게 가입하고 해야 되는 이유가 있네. 눈올빼미, 부엉이 올빼미, 뚱빼미. 어, 저는 저랑 어울리는 황갈색 올빼미를 데려갔을 것 같아요. 마용. 호그와트에서 가장 배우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마법 생물에 관한 모든 것, 그리고 그들을 사귀거나 돌보는 법. 아우, 관심 없어요. 빗자루의 비행, 의식과 소멸, 성에 대한 비밀. Oh, yeah! 아, 완전 재밌을 듯? 이거는 성에 대한 비밀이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성이 아니라 그 성에 관련된 캐슬일 것 같거든요? 저는 성에 대한 비밀을 배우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밤늦게 길을 걸어가면서 마법의 근원이 있다고 믿는 독특한 외침이 들립니다. 당신은 당신의 지팡이를 그리고 당신의 땅을 성? 이게 무슨 뜻이지? 네, 원문을 보자고? 어느 나 원문으로 보면은 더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 자리에 서서 지팡이를 꺼낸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고, 이거는 어, 맞서 싸울 준비를 하면서 지켜본다. 그 다음 세 번째, 아, 소리가 난 곳에 근원을 찾아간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죠? 지팡이를 들고 위치를 찾는다? 아, 저는 전 숨어서 일단은 사태를 한번 파악을 해볼 것 같아서 요거를 선택하고요. 역사에 대해 어떻게 알고 싶냐? 아니, 역사에 어떻게 남고 싶냐는 거 아닐까? 맞죠? 내가 역사에 어떻게 남길 바라느냐? 저는 좋은 사람 아니면은 위대한 사람으로 남길 바라는데, 아 그래, 근데 마법이잖아. 이게 말 그대로 마법사 이야기잖아. 그러면은 위대한으로 갈래. 꿈은 클수록 좋으니까. 네 개의 상자가 앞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것을 시도하고 열 것입니까? 은색 자물쇠와 열쇠가 달린 반짝이는 제트 블랙 박스. 이거 보면 되겠지? 그 다음에 신비한 룬이 표시되어 있다. 뭐야, 작고 평범한 작은 백랍 상자에 긁힌 메시지와 함께 나는 가치 있는 사람만을 위해 열린. 오, 이거는 겉모습만 보면 이게 열고 싶긴 한데 이게 겁나 너무 멋있게 써있는데요? 나는 가치 있는 사람만을 위해 열린다? 그 다음에 금으로 장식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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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 그 다음에 발톱에 달린 발에 서있는 화려한 황금관은 비밀 지식과 견딜 수 없는 유혹이 모두 속한다고 경고합니다. 아, 나는 그냥 두 번째에 꽂혔어. 나는 가치 있는 사람만을 위해 열린다. 이 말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거 멋있네요. 어느 쪽이 되겠습니까? 어, 이거는 뭐야? 호감이 있는 사람? 진실된 사람? 무서운 사람? 공포심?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어, 질투? 질투를 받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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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싫어, 절대 싫어. 그 다음에 praised? 이건 뭐예요? 아, 찬양받는? 아, 나는 찬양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 그 다음에 흰색 또는 검은색? 이거는 슬리데린 그쪽인 건가? 슬리데린과 그리핀도르? 둘 다 사실 딱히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아서 검은색 선택하면 슬리데린 될 것 같아서 난 하얀색.
어, 어 뭐야? 벌써? 모자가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벌써요? 과연 새봄추는 계속하다. 그리핀도르! 와! 그리핀도르! <laughs> 가고 싶었어요! <laughs> 그리핀도르 가고 싶었어요. 모자 모자님, 그리핀도르 가고 싶었어요. 가고 싶었다고요. <laughs> 우와, 우와. 트수도 한 명 해줄까요? 트수도 한 명 해줄까? 잠깐만, 여, 여권으로 돌아가기. 아, 근데, 어, 아, 뭐야, 나 이미 됐네? 어, 뭐야, 나 이미 돼서 안 되나 봐요. 푸푸푸! 우와, 뭐야, 이게? 내 지팡이를 고르, 고를 수가 있어요? 오, 이거 사이트 괜찮다. 심심하면 여러분들도 한번 해봐요. 어, 자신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시겠습니까? 저는 키가 좀 작아요. 당신의 눈은 좀 고동색인데? 그 햇빛이 비추면 좀 많이 갈색인데 그래도 나는 고동색인 것 같아. 당신이 태어난 날이었어요. 이십삼 일 홀수. 당신은 당신을 가장 자, 아, 나의 가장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 어... 상상력. 황량한 길을 혼자 여행하면 교차로에 도달합니다. 나는 성을 향해 갈래. 가, 뭘 가장 두려워하냐고요? 어둠. 당신이 선택할 마법의 유물의 유물은 무엇이냐고? 난 황금 열쇠. 목걸이로다가 황금 열쇠를 갖고 다니고 싶어요. 불사조 깃털. 약간 탄력 있는 연속 목재. 아, 아, 내 지팡이가 보이는 건 아니네요? 지팡이가 보이는 건 아니고, 어, 이거 해리포터 거예요? 어, 절대 못 믿어? <laughs> 아니, 뭘 못 믿어요? 이게 나왔는데. <laughs> 어, 뭐야, 이거. <laughs> 새봄. 이거 뭐야, 새봄. 마용. 어, 우와, 이거 해리포터 거예요, 진짜? 우와, 어, 기분 좋아졌어요. 당신의 후원자를 발견하십시오. 여기 되게 많은데? 한번 가보자. 우와, 여기 사이트 되게 잘 만들었다. 행복한 기억을 떠올려보라고? 당장에 바, 바로 생각나는 거? 작년에 케이디에이 했을 때. 어, 뭐야! 어, 늦었대. 나 늦었대. 어, 미안해. 진짜.
거 미안하게 됐수다.
너무 빨리 선택하래. 오! 클릭하고 드래그하라고? 뭐지? 어, 뭐야? 뭐야, 강아지 아니에요? 아, 귀여워. <laughs> 개봄추 나왔다, 개봄추. 어, 완전 맘에 들어요. 완전 맘에 들어. 내가 만약에 위험에 처하고 이러면은 바로 나와가지고 엄청 짖어줄 것 같아. <laughs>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엄청 맘에 들어.
어쨌든 그리핀도르와
아니, 저도 해봤는데 슬리데린 나왔잖아요.
뭐야? 아, 진짜요?
서새봄 오늘부터 당신은 나의 라이벌입니다. 크크루 키읔 로켓 배송.
<laughs> 오, 난 근데 진짜 그리핀도르 나오고 싶었어. 그리핀도르 나왔으면 했는데 진짜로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슬리데린은 섹시하잖아. 섹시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은돌이가 굶고 있어요. 애 마른 것 좀 봐.